안녕하세요. 여의도 찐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주간 운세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카드나 수정을 골라주세요. 번호는 랜덤입니다. 해당 번호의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세요. 일 번을 뽑아주신 분 십이월 주간 운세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조금 공허한 마음 내지는 금전적으로 조금 빈곤하다거나 아니면 일을 했는데 노력의 대가가 별로 없어서 상실감에 있으신 분들은 조금 힘들었는데 그게 점점 나아진다라고 합니다. 특히 금전적으로 아무 움직임이 없었다면 받아야 될 돈은 못 받았거나 아니면 수입이 일정하지 않았다거나 유동, 현금 유동성에 있어서 조금은 힘들었는데 그 부분이 어느 정도 만회가 된다라고 합니다. 특히 들어온 만큼 나갈 일도 많지만 이렇게 현금 유동성이 생기는 시기가 되면 어느 정도 나의 음, 뭐 사람도 안 만나고 아니면 쇼핑을 안 하고 선물도 사야 되고 연말연시에 할 일이 많은데 그런 거에 있어서 모든 음, 나의 에너지들이 조금 방전되는 느낌을 가졌는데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충전이 되고, 특히 이번 한 주는 일에 대한 완성, 그러니까 일에 대한 결실, 합격에 대한 소식, 학업의 완성, 시험을 다 끝내고 좋은 결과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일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내가 음, 결실을 보고 일을 마무리하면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까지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어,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에 있어서 이번 한 주를 고비로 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거고, 나에게 힘들었던 부분에 있어서 도움의 손길이나 아니면 이제는 어느 정도 어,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줄 수 있다거나 내가 혼자서 핸들할 수 있는 일들에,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어, 컨트롤할 수 있는 일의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숨을 쉴 수 있는 시기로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번 한 주가 특히나 이제 연애에 있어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 내지는 다른 옛날 사람도 들어온다라고 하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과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나 과거 사람, 알고 있었던 사람으로부터, 그리고 나의 절대적인 인기가 높아지기 때문에 나에게 대시하거나 연락하거나 찾아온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진다라고 합니다. 인기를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한 주라서 거기에 비례해서 어느 정도 소비는 일어날 수 있겠지만 어, 조금은 사-, 옛날에 모임을 간다거나 어, 연락받고 싶었던 분, 연락이 안 됐던 사람으로부터의 연락, 그리고 새로운 나의 가슴을 떨릴 만한 좋은 사람이 만나, 나타난다고 하기 때문에 약간 가슴 벅찬 한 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전에 있어서 포스워즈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한 주는까지는 조금은 유동성이 힘들겠다. 그리고 굉장히 내가 다시 태어나는 듯한 뼈를 깎는 아픔으로 현금 정말 죽다 살아났다라는 느낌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번 한 주를 계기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융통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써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거기가 메꿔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어느 정도 현금에 있어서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일 위에서 월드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승진이나 아니면 연봉 인상, 그리고 수험생이신 분들은 합격의 기쁨을 맛볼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 내가 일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결실도 이룰 수 있는 한 주기 때문에 이번 한 주는 일에 조금 집중을 하신다면 어느 정도 원하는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 있겠다. 시험 보시는 분들 이번 한 주에 시험이 있으시다면 어, 상향 지원을 하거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연애에 있어서 킹 컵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에이스 컵스도 나와서 이번 한 주는 나에게 새로운 사람이 나타날 수가 있고, 썸이나 짝사랑했던 사람과의 어느 정도의 진전, 그리고 친구였던 사람, 남사친, 여사친, 오래 알고 지냈던 인연이나 재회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만남을 좀 많이 하시고 사람이 많이 오는 장소라거나 아니면 어, 내가 조금 사람 많은 곳으로 가서 나를 돋보이는 형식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음, 사람을 많이 만나라. 그리고 연, 조금 회식 자리라거나 저녁 자리 많이 만드시면 거기에서도 괜찮은 인연을 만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건강에 있어서는 조금 허리가 아프다거나 이제 부러질 수 있고 단단한 부분에 대해서 약간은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무릎, 발목, 손목, 목, 허리 같은 부분에 있어서 통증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 조금 운동을 무리하려 한다거나 아니면 장시간 한 자세로 앉아 있는다거나 하는 거를 조심하시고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번 한 주가 고비를 끝으로 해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 내지는 내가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상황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한 주를 조금 나 죽었어 하면서 견디신다면 또 일이나 연애에 있어서는 또 좋은 일도 있고 내가 노력하는 만큼에 대한 그 이상의 결실도 이룰 수 있는 한 주이기 때문에 조금은 음, 인내심을 가지고 견디는 한 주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 통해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의 운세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주말로 갈수록 내가 좀 많이 피곤해진다, 아니면 어 약간 걱정이 쌓인다라고 볼 수 있어서, 그리고 날씨를 봤을 때에도 어 뭐 주말이 좀 수요일 이후에 많이 춥다라고 하기 때문에 날씨가 추울 때 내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너무 나의 에너지가 방전되지 않은 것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에 대한 완성, 합격의 소식, 그리고 오래된 사람으로부터의 연락, 좋은 소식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에 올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이 일에 대해서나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도 좋고, 또 나의 결과에 긍정적인 결과를 받게 해도 좋은 한 주기 때문에 월화수에 좀 집중해서 일정을 잡으시고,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도 월화수가 좋을 수 좋고, 목요일까지는 새로운 사람에 대해서 조금 어, 만나거나 사람이 많은 장소에 가거나 하면 내가 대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우연히 간 자리에서도 좋은 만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금, 토, 일은 조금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나의 에너지를 충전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무슨 계약이라거나 아니면 내가 큰 결정을 해야 되는 거는 월, 화, 수로 중으로 일정을 잡으셔서 결정을 하시거나, 그 이유가 된다면 조금 지연을 해서 다음 주로 미루는 게 좋은 한 주가 될 수 있겠습니다. 주초에 나의 힘이 굉장히 세고 나중에는 체력이 좀 방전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어, 해야 되는 일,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것도 월화수에 집중하시는 게 좋은 거고, 확실히 연애에 있어서 나의 운명의 상대라거나 내가 원하는 사람을 보는 것, 뉴페이스가 볼 수 있는 상황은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이 되겠고, 옛날에 알던 사람, 재회나 아니면 알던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 번을 뽑아주신 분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주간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을 뽑아주신 분이 수험생이시라면 이번 한 주에는 합격운이 떴어요. 내가 완벽하게 목표했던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곳에서의 합격 소식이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 오디션 시험이나 아니면 입학, 이직 시험, 이직 면접을 보신 분은 어, 필기 시험도 면접도 구술시험도 잘 볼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다. 결과가 좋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이제 금전을 나타내는 곳에서 킹 펜타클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정부 자금, 대출 내지는 부모님부터 오는 좀 큰 횡재수가 있기 때문에 금액은 클 것으로 보여질 수 있고, 내가 노력하지 않은 대가, 어쩌다가 나오는 그냥 정말로 로또 같은 거 내지는 큰 선물을 받는다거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공짜 밥을 얻어먹는 등 조금 운이 좋은 한 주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질 수 있겠습니다. 이번 한 주는 전반적으로 내가 기대했던 거에 대해서 어, 백 퍼센트의 만족은 아니지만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좋은 결과를 얻고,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 나의 너무 섣부른 결정 내지는 급하게 무언가를 결정하지 않는다면 연애에 있어서나 횡재운이나 뭐 그런 것들이 솔솔하게 기쁨을 줄 수 있는 한 주가 되겠다. 내가 웃음을 조금은 머금고 있는 행복한 한 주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특히나 이제 기대하지 않은 부분에 있어서 의외의 선물을 받는 거, 의외의 결과, 의외의 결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행운을, 어떤 행운이 올지 조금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에 있어서는 이제 내가 백 퍼센트 만족한 곳은 아니지만 만약에 지원을 한 곳에서 합격을 하면서 두 가지의 옵션을 가지고 내가 고민하는 거, 그리고 아, 이 학교가 백 퍼센트 맞지는 않지만 여기를 갈까 말까 고민하는 거, 고민의 연장, 연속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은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앞뒤를 잘 가려서 하는 게 좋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섣부르게 결심하는 거, 결정하는 거는 안 좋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조금 연기를 해서 다른 주에 결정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연애에 있어서는 급격하게 친해지는 급, 급진적으로 만나는 사람 내지는 내가 연애에 솔로 탈출이 가능하다거나 아니면 이거는, 어, 재회도 가능하고 강력한 조금, 어, 막 불타는 사랑의 전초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내가 굉장히 한눈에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어, 내가 마음에 들었던 사람이 나에게 대시를 해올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연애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를 받기도 좋고, 또, 어, 사람 많은 곳에서 갈 경우에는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외모의 사람과의 만남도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에게도 의외의, 어, 연락이 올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어서 기대를 하셔도 좋겠습니다.
건강에 있어서도 이번 한 주는 내가 생각이 많아지고 결정한 거에 대해서 분주하게 어, 걱정을 하고 알아보고 하면서 약간은 건강에 에너지 방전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기대하지 않았던 어, 결과, 그러니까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 아까 팔십 퍼센트 정도의 결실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과거에 대해서 후회하는 모습 내지는 아, 조금은 호흡기 질환이라든지 유행성 그런 감기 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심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까도 사람 많은 곳을 갔을 때에는 전염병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특히 날씨도 추워지니까 감기라거나 아니면 코로나 그런 호흡기 질환에 대해서는 각별한 신경을 쓰시는 게 좋고, 특히 목을 따뜻하게 보호할 수 있는 거, 도라지 차라거나 생강차라거나 하면서 따뜻한 물을 좀 많이 마시면서 나의 몸을 따뜻하게 보존하는 것이 건강의 하나의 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어, 일주일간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주에 있어서 굉장히 조금 어, 좋은 한 주, 알찬 한 주가 진행될 것 같은데, 아까 이제 연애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갑자기 만날 수 있거나 아니면 좋은 사람과의 조금 관계의 급진전이 나타날 수 있는 거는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뭐 재회를 기다리신다거나 아니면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서 연락이 오는 것도 연락 오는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이 있고, 뭔가 좋은 만남 내지는 어, 데이트를 하기에는 커플이신 분들 데이트하면서 재밌게 보내시려면 화요일, 목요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횡재수가 있다고 했는데 금전적으로 생각지 않았던 어떠한 금전의 입금 내지는 대출, 학자금, 큰 돈에 대한 지원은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이 운이 좋습니다. 금전운이 좋고 어쩌다가 뭐 로또 하는 것도 토요일도 가능할 수 있어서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은 금전운이 좋다. 합격의 소식이나 기다렸던 소식, 그리고 입사의 소식, 승진의 좋은 소식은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찬 한 주 보내시고 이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삼 번을 뽑아주신 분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의 한 주간의 주간 운세. 어, 우리 삼 번 분들은 이번 한 주를 계기로 해서 이제 음, 앞으로에 대해서 지금 당장의 변화는 아닌데 앞으로에 대해서 무언가 변화를 계획하기에 좋은 한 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입사가 결정돼서 뭐 일월 달부터 출근을 하세요. 입학이 결정돼서 삼월 달부터 입학을 하세요. 내지는 이사에 대해서 어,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넣으면서 몇 월 달에 이사를 하-, 준비할 수 있도록 지금 현재에 대해서 그렇게 큰 변화는 아니지만 향후에 계획을 세울 수 있는 한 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새로운 시작한 flowering, 뭔가 때가 되면 꽃이 만발하듯이 지금의 변화나 지금의 새로운 시작이 꽃을 기다리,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나면 요번 주가 뿌린 씨들이 어느 정도 수확의 시간으로 뭔가 내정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승진의 대상자가 됐다. 정작 승진 발표나 명함을 바꾸는 거는 일월부터다. 연봉 인상이 결정되었다. 그 월급은 다음 달부터 적용이 된다 하면서 어느 것들에 대해서 변화와 계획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내가 경쟁자들을 조금 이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 빠른 한, 하나의 이제 빠른 급진적인 성장은 아니지만 다른 나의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보다는 내가 조금 유리하게 될 수가 있겠고, 어느 정도 이번 한 주는 금전적으로도 뭐 적금 만기가 내정되어 있다, 인센티브를 받기로 내정되어 있다, 그런 식으로 못 받, 돈의 입금에 대한 결정이 나는 시기, 그리고 오랫동안 못 받은 돈이나 기대했던 그런 금전이 탁 트이는 시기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연애에 있어서 엠프레스의 카드가 났기 때문에 임신을 기다리시거나 가족 계획을 하시는, 어, 내년에 우리 결혼을 할까, 커플분이시거나 아니면 좀 오랫동안 사귀었던 분이신들이라면, 어, 결혼에 대한 그런, 어, 계획 내지는 같이 겨-, 동거를 하기 시작한다거나 우리가, 어, 사귀지는 않았는데 이제는 오늘부터 일 그러면서 어느 정도 내가 안정적인 연애를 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여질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건강에서 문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불면증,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에 집단 감염이 될 수 있는 거, 그런 집단 감염이라고 그러면 코로나도 되겠지만 요즘에는 감기, 그리고 어, 뭔가 음식을 잘못 먹어서 배탈이 나는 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를 하는 게 좋겠다. 건강의 적신호 말고는 이번 한 주가 연애와 사업적이고 일적이고 학업적인 면, 금전면에서는 어느 정도 나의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안정권으로 진입할 수 있는 한 주로 가꿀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나의 결단, 그리고 이 시기에 내가 했던 것들이 나중에 나에게 큰 수확으로 꽃이 되어서 만발한다고 하기 때문에 특히나 어, 뭐 임신에 대한 계획을 하시기에도 좋고, 가족 계획이라든지 아니면 아, 언제 내년에 몇 월 달에 결혼을 하겠다 하면서 미래를 반려자와 같이 계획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커플분이시라면 어, 내년에 언제 우리 해외여행 갈까 하면서 데이트의 계획을 하는 거, 크리스마스에 어떠한 어, 이벤트에 대해서 계획을 짜기에도 좋은 한 주로 보입니다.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나에게 우호적으로 보이고 나의 금전적으로나 일적인 성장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기 때문에 삼 번 분들은 이번 한 주에 너무 혼자서만 지내지 마시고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나에 대한 이미지와 나에 대한 긍정적인 음, 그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심어준다면 그런 것도 나중에 와가지고 아, 그 친구 괜찮던데 하면서 어느 순간에 연락이 온다거나 하는 거에 밑거름이 될 수 있어서 좀 많은 모임과 미팅을 하시고 활동성을 높이는 한 주가 되면 그게 조금은 이 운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삼 번 분의 일주일간의 흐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에 대해서 계획을 하거나 정리를 하거나 좋은 소식이 올 수 있는 한 하루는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강을 좀 유의해야 되는 날, 나의 에너지가 조금은 어, 바닥을 치기 때문에 전염병이라든지 나의 건강을 좀 걱정해야 되는 날은 수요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좋은 소식, 그리고 내가 듣고 싶었던 어, 그런 좋은 소식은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도 가능하고 주말에는 어, 연애를 하면서 앞으로의 계획 내지는 또 좋은 사람과의 만남, 식사 자리를 가질 수도 있고 만약에 금전적으로나 받아야 되는 것, 금전운이 좋은 날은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주시고 삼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 번을 뽑아주신 분 십이월 주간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의 한 주간의 흐름 타로로 알아볼 텐데요. 우리 사 번 분들은 이번 한 주가 굉장히 일적으로는 바쁘다, 금전적으로는 어떠한 제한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미래를 계획하기 좋은 한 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내가 어느 정도 완성, 그러니까 이십, 이십 년, 이십이 년도 한 해의 목표를 다 세웠고, 일이나 직장이나 학업에서는 뭐 그냥 이제 시간만 보내면 되는 상황, 휴가를 낸다거나 아니면 업무 계획이 이제 다 끝나서 내년도 업무 계획을 한다거나 어느 정도는 올해의 할 일을 맞춰서 과제를 다 하고 음, 조금은 편한 일정인데 또 거기에 대해서 행사 같은 거는 좀 많은 한 주인 것 같습니다. 내가 어디 연수를 해야 된다, 연수를 받아야 된다거나 회사에 모임이 있다거나 회식 등등의 일정으로 조금은 바쁘다. 근데 내가 거기에서 윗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눈치 봐야 될 일은 있지만 금전적으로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그러니까 투자하기에 좋은 호재를, 소식을 얻거나 정보를 얻는 거, 내지는 어디 좋은 투자처가 있으니까 소개를 받는 거, 나의 이직 제의라거나 아니면 어, 이사갈 곳에 대해서 발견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어느 정도 나의 부를 쌓을 수 있는 한 주다. 금전운은 좋다라고 할 수 있겠고, 일은 해야 될 일은 일정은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연애는 내가 풋풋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관심 가지는 사람하고 어느 정도 진전은 보일 수 있겠지만 너무 조바심을 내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일을 하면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연애에 관심을 둘 수가 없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고, 건강은 굉장히 이번 한 주는 에너지가 넘치고 정말로 많은 운동을 해도, 땀을 흘리는 운동을 해도 좋을 만큼 건강은 좋습니다. 기력이 없던 부분이 요번 한 주에 굉장히 솟아나는 부분이고, 어느 정도 내가 스트레스에서부터 해방이 되다 보니까 막 이거를 해볼까 저거를 해볼까 하면서 헬스센터를 등록한다거나 아니면 어떠한 운동이나 어학을 등록하면서 새로운 한 해가 오는 것에 대해서 준비를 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쁜 일정 속에서 나는 이제 내년으로 가서 이미 마음은 내년에 가 있는 것처럼 딴 생각을 좀 많이 하고 뭐 연수를 듣거나 필요한 어, 교육을 이수하는 동안에도 어, 나는 그냥 뭐 유튜브 본다거나 내지는 오락을 하면서 집중하지는 못할 것 같고, 확실하게 이천십, 이천이십이 년도를 잘 마무리하면서 내년에 집중하는 많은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사 번 분은 이번 한 주는 어느 정도, 음, 일정은 적당히 있으면서 수확을 할 수 있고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어느 정도, 어, 무난하게 흘러갈 수 있는 한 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편안하게 결실을 그리고 결과를 누리는 한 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어느 정도 열심히 한 한 해라면 이번 한 주는 수확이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그 수확은 연봉 인상이라든지 인센티브 그런 것들로 대가를 받는, 나의 합당한 대가를 금전적으로 보상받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한 주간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뭔가 일정을 짜기에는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일정, 내년의 일정 아니면 새로운 계획이라거나, 어, 나의 뭔가 목표에 대해서 재설정하기에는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좋습니다. 승진의 소식이나 합격의 소식, 내가 바라던 사람으로부터의 연락, 기다리던 소식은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우리 사 번 분들은 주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나의 에너지가 강해지고 나의, 어, 뭔가 체력이라든지 그리고 정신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고 일 처리가 굉장히 번뜩해질 수 있기 때문에 금, 토, 일 주말을, 주말이라고 그래도 일에 조금 전념하시는 모습이 있고, 연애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일하, 일에 도움되는 사람들 좀 많이 만날 수 있는 시기도 금, 토, 일이라고 합니다. 어떠한 모임에 간다거나 아니면 정말로 회사의 일정, 일의 일정, 학교의 그런 일정이 있어서, 어, 사회생활을 금, 토, 일도 주말에도 할 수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뛰어날 수 있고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합격의 소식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보다 만약에 뭐 뭔가 당첨을 해야 된다, 경쟁률이 있는 곳에 합격을 해야 된다, 청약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합격의 소식, 그리고 어, 경쟁에서 이기는 소식이 있겠습니다. 오디션 보기에도 좋고, 시험 합격에도 좋고, 그리고 뭐 주식 청약이라든지 부동산 청약 경쟁률 있는 거에서도 굉장히 어 내가 다른 경쟁자보다는 조금 유리한 입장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목, 금, 토, 일을 활용하셔서 일정을 잡으시면 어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겠습니다. 점점 주 후반으로 가면서 나의 에너지가 강해지고, 그리고 새로운 new vision, 새로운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하시는 한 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사 번 분들은 이번 한 주를 지나고 나면 훨씬 더 금전적으로나 일적으로나 그리고 나의 사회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조금은 나아질 수 있는 모습이고 안정할 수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겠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은 이번 한 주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뭔가 돈 될 일이 들어온다. 돈을 어 뭔가 회수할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의 이벤트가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뭔가 팔아야 된다. 주식에 대해서 수익을 실현한다거나 아니면 이번 한 주에 뭔가 청약에 당첨이 돼서 투자를 하게 되는데 그게 나중에 수익으로 돌아오듯이 이번 한 주의 행위를 통해서 나중에 금전적인 이득을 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투자 기회가 있다거나 아니면 뭔가 어 경쟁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어 내가 해본다, 투자를 결정해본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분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